안녕하세요. 포쎄븐의 원앙마장기 제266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우중충충 비가 오더라고요. 좀 날씨도 좀 조금 쌀쌀하기도 하고 그래도 봄비인 것 같아요. 이제는 확실히 날씨도 많이 풀렸고, 이제 영상 온도로 계속 유지가 되는 거 보니까 봄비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갑자기 또 기온이 떨어져가지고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모두 조심하시고요. 본격적으로 오늘 대국 시작하겠습니다. 대국 시작하기 전에요, 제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, <clears throat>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카카오 장기에서 포세븐 친구 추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승패 마진은 플러스 1이고요. 벌써 67경기나 했어요. 4단에서 딱 수준이 이 정도 수준인가 봐요. 제가 또 올려야 되겠죠? 고고싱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한이고요. 일단 포지는 귀마 포진이네요. 몽실몽실님. 네. 볼까요? 일단 11승 15패. 잘못 열었다. 잘못 열었다. 아씨. 왼쪽 거 밀었어야 되는데, 이거 생각 없이 둬가지고 차를 빨리 나가야 될 것 같네요, 이거. 응? 응? 설마 또 이렇게 굳이 날로 안 주셔도 되는데. 그렇죠. 날로 안 주셔도 됩니다. 제가 아무리 잘못 떴어도 그래도 끝까지 하는 게 좋습니다. 저도. 찾길 막히기 전에 미리 뽑아 놓고요.
자, 깔끔하게 그냥 안궁하고요. 상이 올라오겠다는 거네요. 차대하겠습니다. 차대.
아씨, 뭐 마만 죽었네요. 자, 52.5 대 49. 저, 예, 조를 이렇게 먹어주는 게 저한테는 제일 좋은 수였습니다. 이제 상이, 제가 초반에 그 조를, 오른쪽 조를 쓸었던 그, 게 다 무마가 됐어요.
아, 참. 이걸 모르시나 봐요. <laughs> 같이 멈추면 이긴다는 거 모르시나 봐요. 어찌됐건 이게 카카오 장기만의 특징 아니겠습니까? 아, 이거는 제가 혼자 막 중얼중얼 거리다가, 예, 진짜 잘못된 수예요. 이거는 제가 늘 쓰듯이 이렇게 갔어야 돼요. 어찌됐건 마가 올라오니까 저도 마는 올라갔고요. 상 올라오니까 이제 여기에서는 차를 빨리 쳐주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되는 순간 제가 차가 못 나가거든요. 그러면 오른쪽을 쓴 의미가 없고, 그 다음에 이 오른쪽 휩쓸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와서 여기를 지켜줘야지, 양득을 면할 수가 있어요. 양득 당하는 거를.
근데 이제 저기를 안 쓸었고 포도 올라갔으니까 제가 원래는 왼쪽 포가 초의 입장에서 왼쪽 포가 중앙으로 오고 저 오른쪽에 있는 포는 계속 이쪽이 지금 약한 굴이잖아요. 여기를 지켜줘야 되는데 그 부분까지는 상대가 잘 계산을 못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쉽게 저건 풀렸고요. 이제 오른쪽을 수비해야 되는데 이 병이 왼쪽으로 가면, 이 병이 왼쪽으로 가면 또 저 상에게 또 걸리잖아요. 네, 그래서 아예 오른쪽으로 쓸어놓고 원앙마 포지션 갖춰놓은 이후에 안궁까지 하고요. 할 수 있을 때 해놔야죠. 네, 수비벽을 갖춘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바로 먹어도 되는데 아직 왼쪽이 허약하기 때문에 수비벽을 좀 갖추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. 자, 이건 어차피 차를 먹겠다는 건데 차대 청에서 왼쪽에 있는 수비벽도 이제 어느 정도 저 병이 합칠 수 있게 됨으로써 갖춰진 거죠. 그러고 나서 뭐 이렇게 먹는 거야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, 마가 올라갔는데 여기까지 오는 건 좋아요. 근데 여기에서 이건 저는 분명히 실수거든요. 이거는 이렇게 올라오면 제 마가 갈 데가 없어요. 여기 하나 있긴 한데 이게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별로 안 좋은 수였다고 생각하고, 여기에서 이제 득을 보는 거죠. 저는 차상을 먹고 상대는 차만 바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점수가 3.5점 차로 벌어졌고요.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저 조리 병을 먹어줌으로써 이 상의 길도 만들어주면서 완벽하게 포진을 갖췄고요. 저는 천천히 이제 병으로 압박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한 수 쉬시길래 저는 그냥 끝내버렸습니다. 그래서 뭐 첫 번째 대국은 어렵지 않게 승리를 거뒀습니다. 광고. 그래서 35승 33패, 플러스 승패 마진 플러스 2로 바꿨고요.
초반에 그 찾기를 여는 거를 실수했을 때 이번 판은 이제 상대가 잘 도와줘서 이렇게 벗어날 수 있었는데, 상대가 아까 그 포에서 보여드렸듯이 포를 가지고 계속 집요하게 공략을 했으면 아마 제가 위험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고요. 혹시라도 두시는 분들은 그렇게 두셨을 경우에 최대한 손실을 안 보는 쪽에서 막는데 포커스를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이상으로 266회 대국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. 유튜브로 신청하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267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